부족의 지형도 그렇고 부족민의 성격도 그렇고 꽃깃회는 남에게 고고한 이미지를 풍겨. 차스카는 자신이 고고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이 이미지를 굳이 바꾸려고 하지도 않아. 그녀의 시선은 늘 먼 곳으로 향한 듯하지.
오늘의 바람소리는 좀 요란한걸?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차스카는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해 공중에서 이동하고 파티 내 다른 원소 캐릭터의 도움을 받아 적에게 다양한 원소 타입의 피해를 주며 중재자로서 강한 설득력을 보여주지. 원소 전투 스킬 발동 시 차스카는 영혼총에 탑승해 공중으로 도약하고 지면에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줘. 이때 일정량의 바몬을 획득하며 바몬 가호 상태에 진입하지. 영혼총에 탑승한 차스카는 공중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이동 속도와 경직 저항력이 증가해. 이때 차스카의 각종 행동은 모두 바몬을 소모하지. 차스카의 바몬이 소진되거나 다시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차스카의 바몬 가호 상태가 종료돼. 바몬 가호 상태에서 차스카의 일반 공격은 전방의 적에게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줘. 강공격 진행 시에는 특수한 조준 상태에 진입하지. 이 상태에서 차스카는 홀드 시간에 따라 순서대로 그림자 추적탄을 장전하고 범위 내 일정 수량의 적을 선택해. 장전 완료 또는 홀드 중지 시 선택된 적에게 순서대로 총알을 발사해 바람원소 피해를 주지. 파티 내 불, 물, 얼음 또는 번개원소 캐릭터가 한 명 존재할 때마다 그림자 추적탄 한 개의 원소가 전환되어 상응하는 원소 피해를 줘. 이런 방식으로 조준사격 한 번당 최대 3개의 그림자 추적탄에 원소를 전환할 수 있어. 탄창에 나중에 장전된 그림자 추적탄이 더 먼저 발사되며 그림자 추적탄 피해는 강공격 피해로 간주돼. 특성 총알 트릭 개방 후 파티 내 그림자 추적탄의 원소를 전환할 수 있는 캐릭터가 존재할 경우 차스카가 특수 조준 진행 시 일정 확률로 세 번째 그림자 추적탄의 원소가 상응하는 원소 타입 중 하나로 전환돼. 또 원소 전환이 가능한 파티 내 원소 타입마다 차스카에게 빛나는 추적을 1stack 부여하고 원소 전환된 그림자 추적탄으로 주는 피해를 높여주지.
먼지가 되어 사라져라!
원소 폭발 발동 시 차스카는 의지를 집중해 광풍의 영혼 수확탄을 발사하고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줘. 이후 광풍의 영혼 수확탄은 6개의 영혼 수확탄으로 분리되어 주변의 적을 공격하고 바람원소 피해를 주지. 이때 파티에 존재하는 불, 물, 얼음 또는 번개 원소 캐릭터 한 명마다 영혼 수확탄 2개가 상응하는 원소 타입 중 하나로 전환되어 해당 원소 피해를 줘.
특성 엄호사격 개방 후 주변에 있는 파티 내 캐릭터가 밤온 발산 발동 시 차스카는 주변의 적에게 열풍의 그림자 추적탄을 발사해 바람원소 피해를 줘. 만약 파티 내에 불, 물, 얼음 또는 번개 캐릭터가 존재하면 열풍의 그림자 추적탄은 상응하는 원소 타입 중 하나로 전환되고 해당 원소 피해를 주지. 이 방식으로 주는 피해는 강공격 피해로 간주돼. 무의미한 싸움을 추구해서는 안 돼. 최소한의 수확은 있어야 마땅하지. 차스카가 파티에 있을 때 일정 시간마다 파티 내 자신의 캐릭터가 적을 처치하면 일정량의 연소를 회복해. 이 효과는 비경, 영역 토벌, 나선 비경에서는 적용되지 않아. 나타의 연소 메커니즘 구역에서 현재 필드 위의 캐릭터가 공중에 있을 때 차스카는 등장 즉시 밤온가오 상태에 진입하고 일정량의 밤온을 획득해. 나타에서 사람이나 용 또는 무엇이든 간에 싸움이 발생하면 차스카는 기꺼이 중재를 도와. 상대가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들을 제압하지. 전투에서 차스카는 원소전투 스킬을 발동해 밤온 상태에 진입하고 공중으로 도약해. 이후 공중의 이점을 활용해 적을 조준하고 파티원의 도움을 받아 그림자 추적탄의 원소 타입을 전환해 다양한 원소 피해를 주지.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차스카는 의지를 집중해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줘. 이때도 파티원의 도움을 받아 다양한 원소 피해를 주며 적을 연쇄 폭격 속에 두 손 두 발 들게 만들지. 인간은 해내기 어려운 일일수록 더 우러러보기 마련이야. 용을 탄다거나 하늘을 난다거나 또는 운명을 초월한다거나. 그런데 이런 일들을 차스카는 전부 해낸 듯해. 그럼 타인의 부러움 섞인 시선 속에 사는 차스카는 지금 행복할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 운명이 공평한지에 대한 견해도 저마다 다를 테지. 하지만 고통을 겪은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건 예의가 아니야. 누군가는 속절없이 땅에 주저앉아 있는 사이 누군가는 이미 미래를 향해 날아가고 있어.